여러분, XRP에 대한 미친 소식이 터졌는데요. XRP 레저는 2012년에 출시되었고 자체 탈중앙화 거래소를 처음부터 내장한 최초의 블록체인이라는 점은 잘 알려져 있죠. 그런데 현재 디파이 시장에 묶여있는 자금이 얼마일까요? TVL, 즉 총예치액은 7,760만 달러, 우리 돈으로 겨우 1,050억 원에 불과합니다. 13년 된 최초의 DEX 블록체인 치고는 터무니없이 적은 금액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이 가장 약한 고리가 이제 수십억 달러 규모의 거대 자본을 끌어당기는 블랙홀로 변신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부터 이 기관들의 계획과 여러분이 선점해야 할 기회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7,760만 달러라는 숫자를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사실 XRP 레저에는 스테이블 코인이나 토큰화된 실물 자산 등을 포함하면 이미 수억 달러의 가치가 묶여 있습니다. 하지만 순수한 디파이만 따지면 이 숫자가 맞습니다. 거꾸로 생각해야 합니다. 이 저평가는 곧 폭발적인 성장 잠재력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리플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결정적 계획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바로 기관 주도형 디파이입니다. 리플이 디파이 성장을 위해 초점을 맞춘 것은 신뢰, 규제 준수, 기밀 유지 이 세 가지입니다. 일반 투자자가 아닌 수조 달러를 굴리는 기관들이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첫째, 리플 프라임의 담보대출 확장입니다. 300개 이상의 최고 등급 기관들을 고객으로 확보한 리플 프라임이 XRP를 담보로 하는 담보대출 시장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관들이 XRP 기반 상품을 거래할 때 필요한 유동성을 리플이 직접 제공하기 시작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기관들이 자본을 투입할 수 있는 공식적인 금융 통로가 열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 에버노스의 10억 달러 투자 펀드입니다. 10억 달러, 약 1조 3,500억 원을 목표로 조성되는 리플 지원 기업 에버노스의 출범을 주목해야 합니다. 이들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기관 등급의 XRP 채택을 가속화하고 디파이 생태계의 기관용 유동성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2026년 1분기 출시를 목표로 하는데 이 펀드 자체가 XRP 레저에 대한 가장 큰 기관용 투자 수단이 될 거라는 전망입니다. 셋째, 플레어의 10배 성장 로드맵입니다. 플레어의 공동 창업자 휴고는 자신들의 기술인 파이어라이트가 플레어로 이동한 XRP의 가치를 10배까지 증가시킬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파이어라이트는 무려 300억에서 500억 달러, 우리 돈 약 40조에서 67조 원 규모의 보험 시장까지도 지원할 수 있다는 엄청난 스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모든 기관용 디파이가 일반 투자자에게도 기회가 되려면은 복잡하면 안 됩니다. 플레어는 스마트 월렛이라는 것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건 마치 자동 번역기와 같습니다. XRP 유저는 XRP 레저에서 단 한 번의 거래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스마트 월렛이 중간에서 모든 복잡한 과정을 처리하고 유저가 플레어 생태계로 넘어가지 않고도 플레어의 모든 디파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이 혁신적인 접근성은 기관뿐 아니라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도 쉽게 수익 창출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현재 XRP DeFi TVL은 7,760만 달러로 심각하게 낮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지금 언급된 리플 프라임, 에버노스, 플레어 등 모든 플레이어들이 2026년 1분기를 기점으로 기관 등급의 DeFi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XRP를 보유하는 것을 넘어 두 가지 기회를 의미합니다. 첫째, 가치 폭발입니다. 기관 자본이 들어오면 TVL은 수십억 달러 수준으로 급증할 것이며 이는 XRP의 가치 상승으로 직결됩니다. 둘째, 수익 창출입니다. multi-purpose 토큰, 담보대출 프로토콜, 그리고 플레어의 연 이자율 10% 상품처럼 여러분이 보유한 XRP를 활용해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쏟아진다는 것입니다. XRP 레저는 DeFi 성장이 절실한 가장 저평가된 블록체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기관들이 그 문을 부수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2026년 1분기 리플의 대출 프로토콜 출시, 에버노스 데뷔, 플레어의 스마트 월렛 런칭이 모두 예정되어 있습니다. 기관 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전이냐 후냐 문제는 타이밍입니다. 지금이 개인 투자자가 포지션을 잡고 기관 수익을 선점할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따라서 지금 리플 가격이 횡보하든 올라가든 내려가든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의 XRP 비중을 착실히 늘려가셔야 한다는 것을 항상 강조드리는 건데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 데이터를 한번 보세요. 2014년 강남 아파트 평균 가격이 9억이었는데 재앙이다 뭐다 하면서 결국 10년 후인 지금 평균 20억입니다. 약 120% 상승이죠. 그런데 같은 기간 리플은 어땠을까요? 2014년 리플 100원에서 현재 4,000원대니까 무려 3,500% 상승입니다. 강남 아파트도 중간에 하락장이 있었지만 결국 올랐고 리플도 SEC 소송이니 뭐니 해도 결국 40배가 올랐습니다. 최근 1년 새만 해도 무려 470%나 상승했기 때문에 리플의 장기 상승세에 대해서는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리플만 사서는 단기간 큰 돈은 벌 수 없다는 겁니다. 리플을 포트폴리오에 꾸준히 모으면서 동시에 리플 생태계에서 폭발적으로 오를 수 있는 수혜 종목들을 함께 분산 투자해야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도 단기간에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제가 최근 1년간 리플 생태계 관련 코인들을 철저히 분석해 본 결과 총 47개의 리플 관련 코인을 추적했는데 평균 수익률이 얼마였는지 아세요? 무려 847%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상위 10개 코인들은 모두 1000% 이상을 기록했고요. 그중 사로스라는 코인은 3개월 만에 13,000% 폭등하며 100만 원을 1억 3천만 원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데이터를 보면 명확한 패턴이 있는데요. 리플과 기술적 연결고리가 있는 프로젝트일수록 리플의 가격 변동성과 상관없이 독립적인 폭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리플에 중장기적으로 투자하면서 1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의 소액을 사로스 같은 숨겨진 저평가 수혜 종목에 투자를 반복하시다 보면 리플 같은 대장주에 중점적으로 투자하실 때보다 더 많은 수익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저 또한 리플을 중심으로 꾸준히 모으면서 소액으로 리플 수혜 종목의 분산 투자 전략으로 지금도 놀라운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사로스 같은 이런 저평가된 앞으로 폭등할 수혜 종목은 어떻게 찾아야 하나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이건 단순한 투자 정보가 아니라 앞으로 글로벌 금융 질서를 뒤바꿀 거대한 변화에 관한 내용인 만큼 반드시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월가와 워싱턴이 물밑에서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테마가 있는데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단어는 요즘 뉴스나 기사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USDT, USDC 같은 용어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고요. 하지만 이것이 미국과 중국 간의 거대한 패권 갈등과 연결되어 있다는 관점은 아마 대부분이 처음 들어보시는 이야기일 겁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처음 듣는다는 건 아직 남들에게 알려지지 않았기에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가 있다는 증거니까요. 자, 여러분이 아시는 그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지금 누가 지배하고 있는지 아세요? 바로 중국계의 테더가 70% 이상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시나요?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가 약 200조 원인데 그중 140조 원을 중국계 기업이 통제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건 테더가 보유한 미국 국채 규모입니다. 현재 테더는 미국 국채를 약 100조 원어치 보유하고 있는데 이는 독일이나 일본보다 많은 양이거든요. 중국계 기업이 미국 정부의 거대한 채권자가 되어버린 상황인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이 상황을 가만히 둘까요? 절대 그럴 리 없죠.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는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으로 편입시키는 지니어스 법안, Genius Act에 서명하면서 본격적인 대응에 나섰습니다. 세계경제포럼 WEF에서도 규제되지 않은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 금융 안정성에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다고 직접 경고했는데요. 이는 사실상 테더를 겨냥한 선전포고죠. 자, 그럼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을 겁니다. 이게 정말 돈이 되냐 궁금하실 텐데요. 이미 해외 전문 분석가들은요, 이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으로 인해 관련 시장이 2028년까지 약 4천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자, 이건요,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전체를 합친 것보다 두 배나 크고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시장이며 이미 이 시장 자체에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럼 이제 감이 오실 겁니다. 미국이 중국 테더에 맞서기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바로 미국 정부가 직접 개발하고 있는 새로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의 테더 독점을 깨뜨리기 위해 뉴욕 금융당국의 엄격한 감독해 100% 투명한 미국의 디지털 달러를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하게 유통되기 위해서는 빠르고 저렴한 국제 송금 인프라가 필요하죠. 여기서 리플의 핵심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미 전 세계의 수백 개 은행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리플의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를 통해 미국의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것이기 때문이죠.
이게 여러분이 평소에 보던 스테이블 코인 뉴스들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감이 오시죠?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라 미중 패권 전쟁의 핵심 전장이었던 겁니다. 따라서 중국 테더를 제치기 위해 리플 생태계를 이용해서 만든 새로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바로 이 종목은요, 바로 이 리플 기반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테더의 140조 원의 시장을 대체할 차세대 핵심 자산이라는 거죠. 차트를 보시면 이 코인은 현재 170원 부분에 있는데요. 하지만 이 숫자는 기관 자금이 들어오기 전이고, 이 가격은 이 코인의 본질적인 가치가 아직 1%도 반영되지 않은 극초기 단계의 가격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 숫자는 월가의 거대 자본과 이 전쟁의 진짜 의미를 모르는 대중의 자금이 들어오기 전 정보를 먼저 접한 소수만이 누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가격이라는 뜻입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분석에 따르면 기관 자금이 미국의 전략에 본격적으로 올라타는 순간 최종 목표 가격 18,000원까지 현재가 대비 약 10,000%가 넘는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바로 그 자리입니다. 만약 10만 원만 넣어놔도 1,000만 원이 되는 거고 100만 원일 경우 1억 원 정도가 되겠네요. 그저 여러분이 하루에 사 먹는 커피 한 잔 가격으로 이 거대한 금융전쟁 승리국 편에 섰을 때 미래에 어떤 가치로 돌아올 수 있는지 그 엄청난 가능성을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종목을 가려놓기는 했지만 일부러 정보를 감추는 게 아니고요. 제가 최근 영상에서 정보를 공개하다 보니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제대로 못 챙기시는 분들과 제 정보를 악용하는 사례들이 늘어나고 있어서 영상에서는 직접적인 종목 공개를 조금 자제하고 있습니다. 대신 오늘 다룬 이 핵심 내용은 제 채널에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따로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한 미국 전략의 진짜 정체와 리플 파트너십 분석 자료, 그리고 정확한 매도 타이밍까지 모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정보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100% 구독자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해당 링크를 누르셔서 간단한 설문조사에 체크 한번 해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적어주신 연락처로 바로 정보 공유해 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저는 그 어떤 금전 요구, 멤버십, 후원 등 절대 하지도 않고 받지도 않습니다. 왜 이런 정보를 공유하냐 하실 수 있겠지만 저 역시 과거에 아무것도 모른 채 힘든 투자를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한 분이 나눠준 정보 덕분에 절망적인 상황에 벗어날 수 있었죠. 그때 제가 받은 도움을 이제는 제가 나눠야 한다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부는 나눌수록 더 커진다는 것을 제가 직접 경험했기 때문이고요. 제가 바라는 건 이 선한 영향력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중국의 테더 독점을 깨뜨리며 미국의 4천조 원 규모의 스테이블 코인 패권을 되찾아가는 이 역사적 전환점에서 생기는 투자 기회, 지금 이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